달 하면 이제 우리가 육이오 전쟁도 있고 굉장히 그 보, 보훈의 달, 보훈의 달이라고 하습니다만 사실은 이제 육이오 전쟁이 뭐 남과 북으로 나눠져 가지고 현재까지도 이제 대치된 상태, 민족 상잔의 아픔 막 이렇게 있는데 그 이면에 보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.
네. 네. 그렇죠. 보훈의 달.
근데 대부분들이, 대부분 국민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고 넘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민간인 희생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을 잘 모르거든요.
네네.
전국적으로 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다. 그러니까 이게 희생을 당했다. 희생을 당했다? 하여튼 뭐 그런 거죠. 학살을 당한 거죠, 사실은.
네.
예, 예. 근데 제가 깜짝 놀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지금 그 의원님이 지금 활동하시는 데가 광주 북구지 않습니까?
네.
북구에도 민간인 희생자 그 학살 위치가 있다는 거, 학살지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.
네.
어디, 어디, 어디입니까?
어, 우선 세 곳입니다.
세 곳. 예.
광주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섯 곳이고요.
예. 네.
그리고 북구로 보면은 세 곳이 있는데, 그 지금 이제 그 당시 명칭하고 좀 바뀌어서 지금 명칭을 중심으로 좀 봐보면요.
음, 음. 네. 지금 명칭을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.
예, 독림동 산동교
예, 독림동 산동교,
인근, 그리고 본촌산단 인근, 네, 그리고 문흥동의 도동고개 인근, 이렇게 해서 어, 북구 쪽에 이 세 곳이 그 당시 그 한국전쟁, 어, 그 당시 그 기간 중에 있었던 민간인 희생자들이 주로 어, 있었던 역사적 현장입니다.
본촌 산단 인근, 예, 도동고개, 예, 예, 예. 음, 네, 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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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이게 학살지라는 게 이제 대량 학살을 통해서 대량 무덤이 발, 그, 저기 유골이 발견됐다.
네네.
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예, 예. 그, 보니까 이번에 그 북구에서 민간인 희생자 위령비를 이번에 제막을 하고, 그 다음에 위령제를 지난다는 날짜가 칠월 삼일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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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.
칠월 삼일이 어떤 유월 달에 안 하고 왜 칠월 삼일 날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?
우선 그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 진화위에서 전체적으로 지난 노무현 정부 시기부터 해서 쭉 진화위 활동들이 일 차, 이 차, 어, 활동을 이어왔습니다.
음. 네, 예, 진화, 예, 예, 진화위. 네.
이 차 활동이, 예, 이 차 활동이 지난 오월 달에, 어, 우선은 마감이 됐습니다.
예, 연, 연, 연구를 했겠죠. 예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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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법상 기간이 거기, 그때까지여서요.
아, 예, 예.
마감이 됐고, 그 결과에 의하면 이 희생자분들이 육이오는 유월 이십오일 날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칠월 달에, 칠월 달에 방금 제가 말씀드렸, 좀 전에 말씀드렸던, 어, 그 세 군데에서 학살됐던, 희생됐던, 어, 시기가 칠월입니다.
칠월 달 그 세 군데에서 예, 학살이 됐다. 어, 사실은 유월 이십오일 날 이제 북한이 밀고 내려왔어요. 밀고 내려오고 칠월 초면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못할 것이거든요.
네.
그러면 이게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이게 우리가 보도연맹 사건, 소위 말해서 자, 좌익 사회 운동을 하든 독립운동을 하든 그 약간 사회주의 사상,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학살로 이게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네, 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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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사실은 독립운동에 좌우가 우가 어디 있고 사회주의와 민족주의가 어디 있습니까?
네. 음, 없지요.
후대에서 이제 이 진영이 나눠지면서 이 그 조상분들, 이 선열들은 좌익 쪽을 해서 우리 독립운동을 한 것을 조금 평가절하를 하고 있고 또 온전한 평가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잖아요.
네. 음, 음. 네. 네.
그 당시에 좌가 우가 어디 있습니까?
음, 음.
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총을 들고 만주에서 싸우기도 하고 또 이 안에서는 계몽운동을 통해서 또 우리 민족의 정신, 혼을 불러넣으면서 그 독립운동을 싸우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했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 음. 그렇습니다. 네. 네, 네.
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그 장재성 님, 장재성 선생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
장재성. 예, 예. 음, 음.
장재성 선생이 희생되신 곳도 이 세 곳 중에 한 곳입니다.
음. 장재성 선생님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약력을 소개를 하자면,
이제 뭐 광주학생 독립운동을 주도하셨던 분이시죠.
음, 네, 네, 네.
그래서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을 가면은 장재성 우리 독립운동가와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쭉, 어, 해설되어 있죠.
천구백이십 년대. 음, 음, 음. 그 당시에는 고등학생이었을 거고, 그 광주 학생 독립운동이 천구백이십육 년인가 하여튼 뭐 그 정도, 이십구 년입니까?
이십구 년입니다. 네네.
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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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삼일운동 천구백십구 년 이후 정확히 십 년 뒤. 예, 예.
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건데, 자, 아, 중요한 걸 빼먹었네요. 그 지금 여기에서 발견된 총 희생자 수는 몇 분이나 되시는지.
네네. 우선 진화위에서 이야기하는 희생자 수는 그 약 칠십여 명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요.
예. 음, 예. 칠십여 명. 예, 예, 예,
그리고 이제 희생 규모를 이제 민간 위원회에서 또 계속 그 진상조사와 또 명예회복을 위해서 계속 그 활동하셨던 쪽에서 그 추정을 한 것은 약 한 천여 명 각 곳곳에 세 곳에 천여 명, 천여 명, 삼백여 명, 약 한 이천삼백여 명 정도로 추정치를 보고 있습니다.
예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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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, 예, 음, 음. 그 민간위원회하고, 진화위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어떤 통계를 믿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우리가 이제 어찌됐든 북구에서 위, 희생자 위령제까지 하는 마당에 요 부분에 대한 어떤 글쎄요, 나중에라도 정확한 어떤 진실이 좀 밝혀졌으면 좋겠다 하는 게, 물론 이제 이 차 리서치까지 끝, 끝난 마당에 또 뭐 지금 뭘 당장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만 어떤 뭐 노력을 뭐 준비를 하고 계신 게 있나요?
좀 편차가 그렇죠. 네네. 네네네. 네네.
아니면
이제, 이제 한 발 떼는 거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
그, 아, 그러네. 그럴 것 같아서. 예.
이제 전국적으로도 보면 이런 한국전쟁 민간 희생자 위령 사업과 관련돼서 쭉 진행이 되는데, 참 저도 이번에 이 활동을 함께 어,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결합을 하면서 우리 호남이, 우리 광주가 아, 발을 늦게 뗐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희생자분들 그리고 희생자 유족분들한테 진짜로 죄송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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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제 한 발을 뗀 거고요. 그래서 지금 어, 진화위 활동 이 차, 이 차 활동이 지난 오월 달에, 오월 달까지가 그 활동 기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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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 관련한 민간 희생자 특별법 제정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 조금씩 곳곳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
저희도 이번에 이렇게 제막식 및 그 위령비 및 위령제 사업을 하고 나서 이후에 이 특별법을 다시 좀, 어, 재정비해서 이 진상조사 등에 대한 사업들을 더 깊이 해야 되지 않을까 어, 생각이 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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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예, 예, 예. 네네네. 예, 예. 그렇죠. 어, 음, 뭐, 저기, 북구의 의회에서 뭐, 공고사항도 뭐 하고 그랬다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
네네. 이제 북구의회에서의 권고사항이라기보다는요, 그 진화위에서, 진화위에서 이제 권고사항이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
음, 음. 진화위에서. 음. 아, 이게 진화위에서 북구청, 북구에
이제 북구를 포함한 지자체와 국가에다가 내는 거죠.
지자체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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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첫 번째는 국가의 사과입니다.
국가의 사과.
네.
예, 예.
두 번째는 희생자 위령 사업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.
음, 음, 음,
지원해라 해서 국가와 지자체는, 지방자치단체는 위령비 건립 및 위령제 봉행 등 위령 사업을 지속적으로 지원, 지원하기 위한 제도적 방안을 마련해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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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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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실 그래서 북구의회도 지난 이월 달에 어, 조례를 제정한 이유이기도 합니다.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형태로 역사 기록을 수정해라, 뭐 인권 평화 교육을 강화해라 라고 하는 권고사항이 있고, 이것을 국가와 지자체는 받아서 해야죠.
음, 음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, 예, 예, 음, 예, 그, 음, 아, 진화위가 단순하게 중앙정부에만 사과를 하라는 게 아니라 각 지자체에서도 사과를 해야 된다.
북구도 그런 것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네.
예, 예, 권고를 했다는 거죠.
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갑자기 이거 하나 소개, 어, 사과는 국가가, 어, 어, 어.
사과는 국가가 그 당시에 지자, 예, 지자체가 주체가 될 수 없으니까요.
그러니까요.
네네.
그렇죠. 그래서 그 제가 지금 이야기를 한 거예요.
네네네.
자, 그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레드툼이라고 혹시 보셨습니까? 못 봤습니까?
못 봤습니다. 네.
이게 레드툼이잖아요. 빨간 무덤.
음.
자, 원래 제목이 레드툼이 아니었어요.
네.
빨갱이 무덤이라고.
음.
이게 학살 삼 부작이라 그래가지고 요것이 뭐냐면 육이오 전쟁 전에 민간, 전국에 널려있는 민간인 학살지를 찾아서 다큐멘터리로 만든 영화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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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 유튜브에 무료로 공개돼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를 네, 권해드립니다.
네. 참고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은 그 광주 형무소, 목포 형무소, 순천, 전주, 군산 형무소의 재소자들이 이곳에 와서 아까 북구에서는 세 곳, 광주로 전체로 널, 그 늘리면은 다섯 곳에서 희생된 그런 그 역사적 아픈 사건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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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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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분들이 형무소 안에서 있으면서 어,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형무소에 잠시 그 잡혀 있다가 전쟁이 발발하자 이들을 먼저 어, 희생된.
음, 네, 음, 네. 제가 그런 건, 그런 시- 실화도 몇 개 알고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에 우리가 또 이 문제를 다룬다면 제가 거기서 독립운동가임에도 불구하고 서운되지 않다.
네네네. 네.
독립운동가의 한 분의 삶에 대해서 또 이야기 나눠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예, 예, 예.
그때는 어, 저는 이제 조례를 발의하고 또 함께 참여한 의원으로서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눴지만 그때는 실질적으로 이 활동을 전념해서 활동하고 계시는 그런 전문가 선생님 모시고 같이 이야기 나눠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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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네. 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이건 꼭 우리가 다뤄야 되는 무겁지만 꼭 진실을 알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뭐 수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요, 화이팅 또 정달성, 행복 달성을 <laughs> 하셔야 되니까.
네, 저 역시도 함께 하겠습니다. 네.
예, 알겠습니다. 뭐 여기까지 하시도록 하죠.
네. 알겠습니다. 역사가 바로 서야 북구가 바로 선다.
맞습니다.